오늘은 엄청난 큰형님이 가지밭에 나왔습니다. 와, 이거 가지가 너무 많이 달려버렸는데. 우와, 진짜 이렇게 달려도 되나? 우와, 진짜 어마어마하게 가지가 달려버렸어요. 와, 진짜 가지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나 많이 달려버렸을까? 와, 이거 대박인데, 가지가. 이 나무도 볼까? 이 나무도 보니까 가지가 너무 많이 달렸어요. 진짜 많이 달렸네요, 가지가. 대박입니다, 가지. 제가 이 가지를 4그루를 심었는데 4그루 다 이렇게 가지가 너무 많이 달렸어요, 지금. 대박입니다. 와, 제가 진짜로 이 가지 많이 달리게 하고 많이 딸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너무 간단합니다. 저는 일반 전문 그 농사꾼처럼 이 가지를 키우지 않았어요. 맨 먼저 이 가지를 심을 때 진짜 다른 장기술이 필요하지 않고 보니까는 가장 큰 기술이 하나가 필요합니다. 그 기술이 뭐냐면은 가지나무가 건강하면은 가지는 끝도 없이 열리는 것 같아요. 가지나무가. 그래서 저는 가지를 심을 때 진짜 이 구덩이를 깊이 크게 파고 거기에 퇴비를 충분히 주고 한 2주 정도 그 퇴비가 발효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제가 가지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방아다리 밑에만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방아다리 위에는 있는 그대로 곁순도 제거하지 않고 이파리도 정리하지 않고 그대로 놔뒀습니다. 그런데 와, 가지나무가 건강하니까 방아다리 위에는 손도 안 댔는데 와, 이렇게 많이 가지가 달리네요. 진짜 많이 달립니다. 가지 농사가 참 쉽네요. 이렇게 가지치기 그 방아다리 밑에만 제가 조금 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이 가지를 보게 되면은 그 밑에 있는 이파리 이 정도만 정리하고 방아다리 위에는 여기서 볼까요? <clears throat> 가지가 이거 정리하고 방아다리 위에는 위로 나오는 곁가지들은 손도 대지 않았어요. 그대로 놔뒀습니다. 근데 가지가 나무가 건강하니까 그 기세가 좋아가지고 모든 가지 사이에 가지가 다 달리네요. 다 달려. 그래서 키가 지금 한 50cm 정도밖에 안 자랐거든요. 50cm 밖에 안 자랐는데 벌써 가지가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가 현재 열렸고요. 또 준비하고 있는 것이 한 20개 이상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무마다 전부 가지가 너무너무 실하고 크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와, 오늘 가지 좀 진짜로 이건 따야 되겠네요. 와, 이 가지는 좀 따서 오늘 좀 반찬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가지 진짜 <laughs> 아, 이렇게 재밌을 수가 있나? 가지 농사가 또 이렇게 큰 기쁨 주네요. 여러분들 가지 나무가 건강하면은 가지는 아무런 할 일이 없네요. 곁가지 방아다리 밑에만 순 딱 정리해버리고 그 위에는 아예 손도 안 댔습니다. 잎사귀도 따지 않고 곁가지도 따지 않고 그대로 놔둬도 가지는 알아서 이렇게 다 크네요.
맛있겠다, 이거.
알아서. 와, 그리고 이제 기세가 얼마나 좋은지 이 꽃들 좀 봐보세요. 꽃이 수도 없이 피었습니다. 벌써 꽃이 여기는 한 50개가 핀 것 같아요. 50개가. 와, 진짜 이렇게 여러분들 제 말만 들으십시오. 처음에 가지를 심을 때 밑에 구덩이를 크게 파고 비를 충분히 퇴비를 준 다음에 그 다음에 가지를 심게 되면 가지나무가 너무너무 건강합니다. 그 다음에는 다른 손길이 갈 것이 없습니다. 방아다리 밑에만 가지하고 장가지하고 작은 이파리만 정리해주고 그 위에는 손도 대지 마십시오.
이렇게 쳐야겠네.
가지. 와, 진짜 많이 땁니다. 여러분들. 엄청난 큰형님이 오늘은 가지밭에 와서 제 말만 들으십시오. 가지 한 나무에 100개 따는 것은 일도 아닙니다. 일도 아닙니다. 엄청나게 딸 수가 있습니다. 제 말 듣고 다른 농사 전문가들이 얘기했던 방아다리 밑에 또 위에는 가지 저기 두 개만 키우고 곁가지 다 잘라주고 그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제가 볼 때 그런 소리는 별로 의미 없는 소리네요. 가지 나무만 건강하면은 알아서 자랍니다. 알아서. 얘가 여러분들 제 말 듣고 한 나무에 가지 100개 따고 싶다면은 제 말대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엄청난 큰형님이 가지밭에 나와서 이렇게 여러분께 제 가지 농사를 보여드렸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엄청난 큰형님 화이팅!